안녕하세요. 소소한 한 끼입니다. 오늘은 요즘 물가를 거스르는 식당을 찾아왔는데요. 요즘 물가에 김치찌개와 된장찌개가 4,000원인 식당이 있다고 해서 인천 주안역에 왔습니다. 김치찌개 가격이 너무도 가성비 있고 착한 가격인데 맛은 어떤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식당 이름은 블랙투 짜장 김밥입니다. 주안역 지하상가 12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안역 바로 앞에 있어서 대중교통으로 이용이 편리합니다. 주차는 어려우니 참고하시고요. 위치 확인하세요. 가게 내부는 테이블 17개 정도 있고 친절하신 사장님 두 분이 운영하고 계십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가 상당히 많이 있어서 카메라에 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3,000원부터 8,500원까지의 다양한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김치찌개와 된장찌개, 돈가스를 주문하였습니다. 착한 가격 모범 음식점이네요. 김밥과 짜장, 그리고 찌개는 가격을 안 올릴 예정이신가 봅니다. 김치찌개와 된장찌개 나왔습니다. 찌개는 작은 뚝배기에 끓여서 내어주시고 밥도 흑미가 조금 들어가 있네요. 반찬도 5가지나 내어주십니다. 매콤하게 보이는 김치찌개와 구수해 보이는 된장찌개가 식욕을 불러일으키네요. 찌개에 야채와 고기도 적당히 들어있습니다. 돈가스 나왔습니다. 수제 돈가스 한 장과 밥, 양배추 샐러드가 나오네요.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김치찌개는 칼칼하면서 시원한 맛이었고 고기도 3점 정도 들어가 있어서 느끼함도 없어서 저는 더 좋았습니다. 4,000원이라는 가격에 밑반찬도 4가지나 주시니 한 끼 해결로는 너무도 good입니다. 소소한 한 끼는 개인적으로 공기밥 양이 적은 식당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식당은 공기밥 양이 적지 않아서 너무 좋습니다. 된장찌개도 두부와 야채가 적당히 들어있어서 구수한 맛입니다. 고깃집에서 시키는 된장찌개에 야채가 더 들어가 있어 국물을 떴을 때 국물과의 조화가 좋은 식감의 맛입니다. 돈가스도 기름 냄새 전혀 없고 바삭한 게 소스와도 잘 어울립니다. 저는 돈가스는 이렇게 먹어야 제일 맛있는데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어떠시나요? 돈가스와 양배추 샐러드를 곁들여서 밥과 함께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간단하게 김치찌개와 된장찌개를 먹으러 와서 돈가스까지 먹어봤는데 어떠셨나요? 와이프 된장찌개까지 나눠 먹었더니 너무 배가 부르네요.
여러분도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격도 싸고 맛도 있어 분명히 만족하실 겁니다. 제가 방문한 시간이 오후 4시쯤이었는데도 혼자 식사하러 계속 오시더라고요. 요즘 지구 온난화 때문인지 날씨가 이상하네요. 추워졌다가 다시 따뜻해졌다가를 반복하는데 시청하시는 분들 환절기 감기들 조심하시고 소소한 한 끼는 더욱더 맛있고 가성비 있는 식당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멋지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직 구독 전이시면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